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어서도 여자는 여전히 스킨십을 좋아할까? 지금의 나에게도 설레는 손길이 필요할까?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그런 건 젊은 사람들 얘기지. 하지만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후반부일수록 작은 스킨십 하나에도 마음이 두근거리고 오래된 부부 사이에도 잊고 지냈던 따뜻함이 다시 피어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부녀조차 좋아서 환장하는 스킨십 세 가지, 즉 여자의 마음속 깊은 곳의 욕망과 설렘을 다시 깨우는 비밀스러운 손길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다시 뜨겁게 만들 수 있는 특별한 비밀의 가래가를 제가 직접 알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나도 알고 싶어요 한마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당신의 사랑을 새롭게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실제 이야기를 통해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당신의 삶 속에서도 익숙하게 느껴질 수 있는 경기도 수원에 사는 견박영자 씨, 육십칠 세 발라라는 남편과 결혼한 지 사십 년이 넘었습니다. 두 사람은 평생을 함께하며 아이 셋을 키워냈고 지금은 손주까지 있는 평범한 노부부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남편과의 대화가 줄고 서로의 손길이 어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같이 사는 사람인데 어느 순간부터 남처럼 느껴졌어요. 영자 씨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매일 같은 공간에 있어도 눈길을 마주치는 시간이 줄고 한때는 자연스러웠던 손잡기조차 불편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남편 김성호 씨, 칠십 세 역시 속으로는 답답했습니다. 이 나이에 손을 잡거나 껴안는 게 좀 웃기잖아요. 그래서 그냥 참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더 멀어지게 만든 줄은 몰랐죠. 어느 날 두 사람은 친구 부부와 함께 여행을 갔습니다. 그 자리에서 친구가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야, 나 아직도 아내 손잡고 자. 그래야 잠이 오더라. 그 말에 성호 씨는 괜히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우리도 한때는 저랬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멀어진 걸까? 그날 밤 숙소에서 조용히 누워있던 성호 씨는 아내의 손을 살짝 잡았습니다. 처음엔 영자 씨가 놀라며 왜 그래 했지만 곧 아무 말 없이 그 손을 가만히 쥐었습니다. 그 짧은 순간 두 사람 사이에 오랜만에 흐르는 따뜻한 공기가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 성호 씨는 작은 스킨십을 하나씩 시도했습니다. 아침에 커피를 건네며 손끝이 닿을 만큼 가까이 다가가기, 외출 전 오늘 예쁘네 한마디와 함께 살짝 어깨를 토닥여주기, 이런 사소한 접촉이 반복되자 영자 씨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늘 무표정이던 얼굴에 자꾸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냥 그 손길이 좋았어요. 오래 잊고 있던 느낌이었죠. 여자인 나를 다시 떠올리게 해줬어요.
영자 씨는 그 말을 하며 눈가를 적셨습니다. 그녀의 변화는 남편도 금세 알아차렸습니다. 식사할 때 대화가 많아지고 주말이면 함께 산책을 나가자고 먼저 제안했습니다. 마치 젊은 시절로 되돌아간 듯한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런 변화는 영자 씨 부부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서울의 이명순 씨, 육십이 세 역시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퇴직 후 남편과 함께 있는 시간이 늘었지만 정작 대화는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어느 날 우연히 유튜브에서 부부의 스킨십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다룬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나도 모르게 내 몸이, 내 마음이 닫혀 있었구나 싶었어요. 그날 밤 명순 씨는 남편에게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우리 예전처럼 손잡고 잘까? 남편은 순간 당황했지만 곧 미소를 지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날 밤 아무런 말 없이 서로의 손을 잡은 채 잠들었고 이상하게도 다음날 아침엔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했다고 합니다. 그 후 남편은 매일 밤 명순 씨 어깨에 손을 얹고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라고 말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그 짧은 손길이 두 사람의 관계를 다시 살려냈습니다. 이처럼 나이가 들어도 스킨십은 단순히 육체적인 접촉이 아니라 마음을 잇는 다리입니다. 그리고 여자는 나이를 막론하고 자신이 여전히 사랑받고 있다 하는 신호를 느낄 때 삶의 에너지가 다시 깨어납니다. 많은 부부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예전엔 서로 손도 잡고 포옹도 자주 했는데 이제는 어색해요. 하지만 그 어색함의 원인은 시간이나 나이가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다 시작하지 않아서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이상하게도 작은 스킨십 하나만으로도 빠르게 변합니다. 특히 오랜 세월을 함께한 부부라면 그 손길 하나에 담긴 감정의 무게가 훨씬 더 크죠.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행동이 감정을 만든다. 즉, 마음이 따뜻해서 손을 잡는 게 아니라 손을 잡기 때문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입니다. 단 한 번의 터치가 오랜 벽을 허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로맨스를 잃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건 사라진 게 아니라 먼지처럼 쌓여 가려진 것일 뿐입니다. 한 번만 그 먼지를 털어내면 그 안의 온기가 다시 드러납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해결의 열쇠는 단순합니다. 크게 돈이 들지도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단지 다시 손을 내미는 것, 그것이 바로 시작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커피를 건넬 때 당신, 오늘따라 참 편안해 보여요. 이 한마디와 함께 손끝을 살짝 닿게 해보세요. 별것 아닌 그 순간이 마음속에 따뜻한 불씨를 피웁니다. 또는 티비를 보다가 웃긴 장면이 나오면 살짝 어깨를 치며 이거 우리 젊을 때 같지 라고 말해보세요. 이 짧은 순간의 가벼운 신체 접촉이 서로의 긴장을 풀고 감정을 다시 연결해줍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사랑을 갈망합니다. 다만 표현하는 방법을 잊었을 뿐입니다. 특히 여성은 감정적 스킨십에 민감합니다. 단순히 몸이 아니라 마음이 닿을 때 그녀의 안에 깊이 묻혀있던 욕망과 생기가 되살아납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나이가 많아서 이제 그런 나이는 아니야 이런 생각을 버리세요. 몸이 늙는 건 자연이지만 마음이 늙는 건 선택입니다. 누구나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설레는 사랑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거창한 이벤트도 비싼 선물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손끝으로 전하는 온기, 그것이 전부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비밀은 바로 이 맨 단순함 속의 힘이 핫입니다. 단순하지만 제대로 실천하면 어떤 관계도 새롭게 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단순한 원리를 생활 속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지 즉시 따라할 수 있는 실전 팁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이론이 아니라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스킨십 팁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생활 속 사랑의 기술입니다. 첫 번째 팁, 손끝의 인사. 하루를 여는 터치. 많은 부부가 아침 인사조차 대충 지나칩니다. 여보, 밥 먹었어. 오늘 병원 갈 거야. 이런 대화는 존재하지만 감정의 온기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주 작은 변화만으로도 관계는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서로의 눈을 마주치며 잘 잤어 라고 말하면서 손등을 살짝 스쳐보세요. 그 짧은 손끝의 접촉은 말보다 더 깊은 인사를 전합니다. 심리 연구에 따르면 하루를 시작할 때 삼 초 이상 따뜻한 접촉을 나눈 부부는 그날의 대화가 훨씬 부드럽고 스트레스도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감정적인 효과가 아니라 신체적으로도 옥시토신이라는 사랑 호르몬이 분비되어 마음의 안정과 애착을 강화시킵니다. 즉, 아침의 손길 하나가 하루 종일 마음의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셈이죠. 두 번째 팁, 무심한 순간의 스킨십. 예측할 수 없는 감정 자극. 사람의 감정은 익숙함 속에서는 쉽게 식지만 예상치 못한 순간에는 다시 타오릅니다. 특히 여성의 감정은 아, 준비된 설렘이 아닌 뜻밖의 자극에 크게 반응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부부가 함께 저녁을 먹고 있을 때 아내가 식탁을 정리하려고 일어나는 순간 가볍게 손목을 잡으며 내가 할게. 당신은 잠깐 쉬어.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저 도와주는 말이지만 그 손끝의 짧은 접촉과 함께 느껴지는 배려의 감정이 여자의 마음을 강하게 흔듭니다. 그 순간 아내는 아직 나를 이렇게 바라봐 주는구나 하고 느끼게 됩니다. 또는 티비를 보다가 웃긴 장면이 나올 때 가볍게 어깨를 치며 당신 웃는 얼굴이 제일 예쁘다. 이 한마디만으로도 그녀의 마음속에 오랜만에 전류가 흐릅니다.
이것이 바로 예측 불가능한 스킨십의 힘입니다. 어색한 분위기를 바꾸고 감정을 새롭게 리셋하는 가장 단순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 팁, 멈춤의 기술, 자이가르닉 효과 활용하기. 앞서 이야기했듯이 끝나지 않은 감정은 사람의 뇌에 오래 남습니다. 이 원리를 스킨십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포옹을 할 때 너무 오래 지속하지 말고 딱 그녀가 더 원할 순간에 부드럽게 멈춰보세요. 그러면 그녀는 왜 멈췄지? 하는 아쉬움을 느끼며 그 감정을 머릿속에 오래 간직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자이가르닉 효과의 핵심입니다. 완성되지 않은 감정이 오히려 더 강한 여운을 남긴다는 것. 남편이 먼저 포옹을 멈추며 당신 품에 있으니까 마음이 편해진다, 이렇게 말하면 그녀는 그 순간의 떨림을 잊지 못하게 됩니다. 스킨십은 강도보다 리듬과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너무 빠르면 부담스럽고 너무 늦으면 감정이 식습니다. 하지만 살짝 다가갔다가 멈추는 순간 그 미묘한 공백 속에 설렘이 피어납니다. 이 세 가지 팁은 모두 간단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놀라운 변화를 가져옵니다. 특히 여성은 말이 아닌 손길하락을 기억합니다. 따뜻한 손끝의 기억이 오래된 상처보다 더 깊이 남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커피잔을 건네며 손끝이 닿는 순간 그녀는 당신이 아직도 자신을 여자로 바라보고 있다는 걸 느낄 것입니다. 스킨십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사랑이 아직 여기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이 메시지를 매일 전하는 사람이 결국 마음까지 다시 얻는 사람입니다. 이제는 이 스킨십이 왜 이렇게 강력한 효과를 내는지 조금 더 깊이 있게 과학적 근거와 역사적 배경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면 왜 단순한 손길 하나가 사람의 마음을 바꿀 수 있는지 명확히 느끼게 될 겁니다. 스킨십은 단순히 피부가 닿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건 인간의 본능이자 생명 유지의 신호체계입니다. 우리의 몸은 손끝 하나가 닿는 순간에도 수많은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손이나 팔이 닿으면 피부 아래 신경세포가 자극을 받아 촉각 신호를 뇌로 보냅니다. 그 신호는 곧장 시상하부로 전달되어 사랑 호르몬으로 불리는 옥시토신, 옥시토친을 분비하게 합니다. 이 호르몬은 사람 사이의 신뢰감, 안정감, 애착감을 강화하는 물질로 아이와 부모가 포옹할 때, 연인이 손을 잡을 때, 심지어 반려동물을 쓰다듬을 때도 활발히 분비됩니다. 그래서 스킨십은 단순히 감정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신체적이고 생리적인 사랑의 언어인 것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해리 할로, 해리 할로의 유명한 연구가 있습니다. 그는 새끼 원숭이에게 두 가지 어미 인형을 주었습니다. 하나는 철로 된 인형, 다른 하나는 천으로 부드럽게 감싼 인형. 철 인형에게는 젖병이 달려 있었고 천 인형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새끼 원숭이는 배가 고파도 철 인형 대신 따뜻한 천 인형을 껴안았습니다. 그만큼 따뜻한 접촉, 되는 생명체의 기본적인 안정 욕구라는 것이죠. 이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은 몸의 면역력까지 약화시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손을 잡거나 가벼운 포옹을 자주 하는 사람은 혈압이 낮고 스트레스 수치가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스킨십은 그 자체로 혈류를 증가시키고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시켜 몸과 마음의 피로를 동시에 풀어줍니다. 역사적으로도 스킨십은 인류의 관계를 이어주는 가장 오래된 언어였습니다. 문자가 생기기 훨씬 전 사람들은 포옹과 손길로 감정을 전했습니다. 슬플 때는 등을 두드려주고 기쁠 때는 손을 맞잡았죠. 이 단순한 행동이 바로 공감의 시작이자 위로의 형태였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에서도 스킨십의 의미는 분명했습니다. 옛 조상들은 정을 표현할 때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정칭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감정이 아니라 손끝으로 이어지는 인간적 유대를 뜻했습니다. 그래서 나이 든 부부가 서로 등을 밀어주는 목욕 장면은 단순한 일상이 아니라 삶의 신뢰와 애정의 표현이었습니다. 과학적으로 보아도 여성은 남성보다 스킨십에 훨씬 더 민감한 반응을 보입니다. 그 이유는 여성의 피부가 남성보다 평균 이십오 퍼센트 정도 더 얇고 신경 말단이 촘촘하게 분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즉, 같은 손길이라도 여성이 느끼는 감정적 자극은 더 큽니다. 이 때문에 여자는 섬세한 터치에 반응합니다. 특히 손, 팔, 어깨, 목과 같은 부위는 감정적 신호를 가장 빠르게 받아들이는 부분입니다. 그녀에게 부드럽게 손이 닿는 순간 그 감각은 단순한 촉각이 아니라 마음의 대화로 변합니다. 또한 뇌의 작용을 보면 스킨십을 할 때 분비되는 옥시토신과 도파민은 쾌감을 담당하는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합니다. 즉, 손을 잡거나 포옹하는 행위 자체가 기쁨과 만족을 학습시키는 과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주 스킨십을 나누는 부부일수록 대화가 많고 싸움이 줄어든다는 결과가 나옵니다. 몸이 먼저 안정되면 마음이 뒤따라 편안해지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사랑이 식는 게 아닙니다. 단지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 뿐 그 기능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조금만 자극을 주면 그때의 감정이 다시 피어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처럼 스킨십은 과학적으로, 심리적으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인간이 서로를 연결하기 위한 가장 오래된 방법입니다. 말보다 빠르고 약속보다 강하며 시간이 흘러도 결코 낡지 않는 언어입니다. 이제 이 원리를 이해했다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이 떠오를 겁니다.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건강에 문제는 없을까? 나 같은 사람도 지금 시작해도 괜찮을까? 지금까지 우리는 스킨십의 감정적, 과학적, 그리고 역사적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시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실제 질문들에 대해 하나씩 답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자주 물어보시는 정말 그럴까 하는 의문을 풀어드릴 시간입니다. 큐, 나이가 들어서 이런 스킨십을 해도 괜찮을까요? 물론입니다. 사랑에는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오히려 육십 대 이후의 스킨십은 젊을 때보다 더 깊고 더 안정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의 스킨십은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정서적 연결과 위로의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육십 세 이상 부부를 대상으로 한 국내 연구에서도 주 삼 회 이상 가벼운 스킨십, 손잡기, 포옹 등을 실천한 부부가 그렇지 않은 부부보다 수면의 질이 삼십 퍼센트 이상 높고 삶의 만족도 역시 뚜렷하게 상승했다고 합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몸과 마음은 여전히 사랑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Q. 이런 스킨십이 건강에도 도움이 되나요? 예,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스킨십은 심리적 안정뿐 아니라 면역력과 혈압 조절에도 영향을 줍니다. 포옹을 하면 혈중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코르티솔 수치가 감소하고 대신 옥시토신이 분비되어 혈압이 낮아지고 심박이 안정됩니다. 또한 손을 잡는 행위만으로도 혈관이 이완되고 혈류량이 증가해 노화로 인한 순환 장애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단순한 애정 표현이 아니라 몸의 생리 기능을 회복시키는 자연의 약퍼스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큐, 스킨십을 시도할 때 상대가 거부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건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스킨십은 상대의 동의와 감정 상태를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합니다. 상대가 거부하거나 불편함을 보인다면 즉시 멈추는 것이 기본입니다. 억지로 손을 잡거나 포옹하려는 순간 그 행동은 애정이 아니라 부담으로 느껴집니다. 따라서 첫 단계에서는 당신 손이 참 따뜻해 보여요. 요즘 피곤하지 손 좀 잡아드릴까 이처럼 말로 먼저 분위기를 여는 것이 좋습니다. 스킨십은 감정이 앞서야 자연스러워집니다. 감정이 닫힌 상태에서 억지로 닿으려 하면 오히려 관계의 벽만 높아질 수 있습니다. Q. 얼마나 자주 해야 효과가 있을까요? 빈도보다 중요한 건 일관성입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진심을 담은 손길이라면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 인사 대신 손을 살짝 잡으며 오늘도 고마워. 저녁 식사 후 가볍게 어깨를 감싸며 수고했어. 이 정도의 스킨십이면 서로의 관계는 서서히 따뜻함을 회복합니다. 하지만 일주일에 한 번 몰아서 하는 스킨십은 마치 한 달에 한 번만 물을 주는 식물과 같습니다. 작지만 꾸준한 접촉이 관계를 살립니다. 큐 스킨십이 꼭 성적인 방향으로 이어져야 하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적인 목적은 결과일 뿐 시작점은 아닙니다. 특히 인생의 후반부에서는 스킨십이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는 방법이 됩니다. 예를 들어 손을 잡는 것만으로도 당신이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라는 의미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 감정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정서적, 신체적 친밀함이 함께 회복됩니다. 스킨십의 핵심은 욕망이 아니라 연결과 안정감입니다. 교묘의 배우자가 스킨십을 꺼리는 경우 어떻게 마음을 열게 할 수 있을까요? 이 경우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과 분위기입니다. 갑작스럽게 손을 잡거나 포옹하는 대신 먼저 대화를 통해 마음의 문을 여세요. 예를 들어, 요즘 우리 예전보다 대화가 줄었지. 당신 손을 잡으면 왠지 편안할 것 같아. 이렇게 진심을 담아 말하면 상대는 자연스럽게 경계를 풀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함께 웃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함께 웃는 순간 긴장은 사라지고 그 틈에 손끝에 따뜻한 스킨십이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스킨십은 몸으로 하는 대화입니다. 말보다 먼저 마음이 전해지고 그 마음이 상대의 기억에 남습니다. 당신이 먼저 손을 내미는 그 순간 상대는 이 사람이 아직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그렇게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면 사랑은 끝나는 거야. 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닙니다. 사랑은 나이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표현하지 않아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아도 마음은 여전히 사랑을 원합니다. 그 손길 하나, 눈빛 하나에 여전히 두근거릴 수 있고 따뜻한 포옹 하나로도 마음의 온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거울 속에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아직 사랑할 수 있다. 내 안에는 여전히 설렘이 있다. 이 한마디가 당신의 삶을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 스킨십은 단순한 행동이 아닙니다. 그건 자신을 믿는 용기이자 세월을 이겨내는 마음의 대화입니다. 당신이 먼저 손을 내밀 때 상대는 당신의 그 따뜻한 용기를 느낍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두 사람의 관계는 다시 현재형이 됩니다. 육십 세든 칠십 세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열려 있다면 사랑은 언제든 다시 피어납니다. 그건 젊은 사람만의 특권이 아니라 삶을 오래 살아온 사람에게 주어진 깊은 선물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다시 설렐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먼저 손끝의 온기를 전해보세요. 그 손길이 바로 오래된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사랑은 행동에서 시작된다. 당신의 미소, 당신의 손끝, 그리고 당신의 시선이 누군가의 하루를 다시 빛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영상이 끝나갑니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당신의 삶 속에서 오늘 배운 이 작은 스킨십 하나를 실천해 보세요. 내일 아침 당신을 바라보는 그 사람의 표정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함께 이야기 나누어요. 그리고 댓글에 당신의 이야기, 당신의 경험을 남겨주세요. 그 한 문장이 누군가에게는 또 다른 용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기억하세요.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이 지금 이 순간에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